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LG 벨벳에 대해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마침 타이밍도 제가 체험단 신청이 더 떨어졌기 때문에 <laughs> 얘기하기에 좋은 타이밍인 것 같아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해요. 어, 사실 LG VELVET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펙이 발표돼서 출시하기 전, 그리고 지금 막 사전 예약 받고 있는 지금까지도 되게 많은 <laughs> 일종의 욕을 먹고 있긴 한데, 음, 사실 저도 최대한 아무리 중립적인 시선에서 엘지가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를 생각을 해보려고 해도 음, LG 벨벳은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 전략에 있어서. 어, 그래서 이걸 어떻게 전달해 드릴까 하다가, 왜냐하면 좀 많은 분들이 이미 유튜브에서 많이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저는 어떻게 전달해 드릴까 하다가 세 페이지로 간결하게 자료를 정리해서 보여드리는 게 어떨까라고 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럼 한번 넘어가 볼까요? 근데 들어가기 전에 몇 가지 말씀드리자 하면은 몇몇 장점, 몇몇 스펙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뭐 음향 부분이라든지 디스플레이 해상도라든지 여러 가지 그런 몇몇 스펙들은 개인차가 있을 수 있어요. 나는 뭐 해상도가 높은 게 좋아, 아니면은 나는 배터리 때문에 해상도가 좀 낮아도 괜찮아 라는 게 분명히 있고요. 이는 명백하게 존중이 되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과 저 모두 서로서로 존중하는, 존중하면서 영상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고, 저는 이런 말씀 드리긴 좀 그렇지만 어, 제조사에 대한 개인적인 취향이 좀 분명하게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상에서 최대한 중립을 유지하고자 했기 때문에 이 점 고려해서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립이라는 게 이제 뭐 칭찬을 하면은 무조건 그 제조사를 좋아하는 거고, 비판을 하면은 무조건 그 회사를 안 좋아하는 게 아, 아니라 뭐 그런 식의 중립이 아니고, 어, 주관적인 자료를 최대한 배제하고 객관적인 근거를 가지고 주장을 펴는 게 저는 중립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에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첫 번째 페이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첫 번째 자료는 이제 직접적으로 벨벳이랑 관련은 없는데요. 이거는 이제 작년도, 작년도 하반기에 플래그십이에요. 우리나라에 나온 안드로이드 플래그십인데 갤럭시 노트 텐 파이브지랑 V 오십 S ThinQ를 갖고 와 봤습니다. 이제 간단하게 출고가랑 여러 가지 스펙들을 이제 정리해 놓은 건데, 어, 모든 기기들이 스펙을 종이에 적혀있는 스펙 시트에 적혀있는 그런 성능을 따라가는 건 아니지만 일단은 이거라도 일단 어느 정도 그게 베이스가 있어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걸 갖고 왔습니다. 어, 보시면 출고가는 갤럭시 노트 텐이랑 브이오십에스랑 거의 차이가 없죠. 한 오만 원 가량의 차이가 있습니다. 물론 브이오십에스는 듀얼 스크린을 껴주긴 하지만 이거를 원하든 원하지 않든 껴주고 저가격을 받기 때문에 저는 출고가 비교에 있어서 이거를 굳이 뺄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화면 크기 같은 게 거의 똑같고요. 해상도도 풀에이치디로 거의 똑같습니다. 어, 성능을 보시면은 제가 저 노-, 주황색으로 표시한 게 이제 상대적으로 우위에 있는 부분을 이제 표시를 해 놓은 건데요. 성능을 보시면은 어, 갤럭시 노트 텐은 엑시노스 구팔이오가 들어있고 브이오십에스는 스냅드래곤 팔오오가 들어가 있어요. 어, 스냅드래곤이 대체적으로 엑시노스에 비해서 이 지피유, 그러니까 게임과 관련된 그래픽과 관련된 성능이 더 좋기 때문에 제가 우위에 있다고 표시를 해뒀고요. 그 대신 갤럭시 노트 텐은 십이 기가바이트의 램이 들어가 있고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의 UFS 삼 점 영 스토리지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더 빠른 스토리지가 들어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램과 스토리지에서 이제 노트가 조금 더 우위에 있지만 반대로 이제 브이오십에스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에서는 또 우위라고 할 수 있겠죠. 카메라 부분으로 넘어가면 이제 뒤쪽에 노트 텐은 트리플 카메라, 브이오십에스는 듀얼 카메라가 들어있어요. 센서 크기를 고려해 보더라도 이제 저는 카메라 개수가 늘어난다고 무조건 우위에 있다고 생각하지 않지만 센서 크기까지 고려해 봐도 이제 노트 텐의 카메라가 조금 더 후면에서는 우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오아이에스의 개수 같은 경우에도 브이오십에스는 메인 카메라에만 들어가 있는 거에 비해서 이제 노트 텐은 이제 망원 카메라와 메인 카메라에 둘 다 들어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우위를 가지고요. 전면 카메라는 이제 이 픽셀 숫자에 좀 차이가 있어요. 노트 텐은 십 메가픽셀, 브이오십에스는 삼십이 메가픽셀인데 저는 이거는 픽셀 수가 많다고 무조건 좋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표시해두지 않았어요. 다만 노트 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이에프가 지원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또 오토포커스가 지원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또 기능적 우위가 있다고 할 수 있겠죠. 어, 이제 지금까지만 보면 이제 전반적으로 노트 텐의 좀 우위가 좀 더 많은 부분인데요. 이제 엘지가 분명하게 우위를 가지는 부분이 있으니 바로 오디오 파트예요. 어, 두 기계 모두 스테레오 스피커를 탑재하고 있죠. 근데 브이오십에스 ThinQ 같은 경우에는 노트 텐에는 없는 이어폰 잭이 있어요. 이거는 꽤 큰 장점이죠. 그리고 하이파이 Quad 디에이씨가 들어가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음향을 전문적으로 들으시는 분들 아니면은 어, 좀 고가의 이어폰이나 헤드폰을 이제 유선으로 연결해서 쓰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스펙적인 우위가 있다고 할 수 있겠죠. 특히나 이어폰 잭이 있기 때문에 이제 유선 음질을 신경 쓰시는 분들에게는 더더욱 크게 와닿을 것 같아요. 배터리 같은 경우는 이제 크기 차이가 조금 있긴 하지만 그리고 두께 차이도 조금 있어요. 근데 브이오십에스가 사천 밀리암페어로 좀 더 많이 들어가 있어요. 두 기종 모두 고속 충전과 고속 무선 충전을 지원합니다. 대신 노트 텐에는 이제 기기의 배터리를 이용을 해서 다른 기기를 무선으로 충전할 수 있는 역무선 충전 기능이 들어가 있다는 거는 이제 또 뭐 기능적 우위라고 할 수 있겠죠. 이제 다른 스펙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두 기종 모두 아이피 육십팔의 방수 방진을 지원합니다. 노트 같은 경우에는 노트이기 때문에 S펜, 스타일러스를 자체적으로 지원함과 동시에 내장이 되고요. 그리고 브이오십에스 같은 경우에는 이 방수 방진의 연장, 연장선으로 밀스펙을 만족해요. 그렇기 때문에 뭐 내구성 측면에서 조금 더 단단하다고 할 수도 있겠죠. 어, 사실상 벨벳 얘기하는데 왜 갑자기 작년도 플래그십 얘기를 하냐면은 왜 하냐라고 하신다면은 이, 이렇게 노트 텐이랑 브이오십에스를 비교해 보면은 이제 물론 좀 노트에 비해서 브이오십에스가 뒤진 부분이 몇 개 있지만, 열위에 있는 부분이 몇 개 있지만, 명백하게 이제 브이오십에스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 몇 개 있어요. 뭐 이어폰 잭이 있다든지, 물론 거기에다가 Quad 디에이씨가 들어가 있고 밀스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내구성 측면에서 조금 더 우위를 가지고 있고, 뭐 배터리도 좀 더 많고, 이런 명백하게 사용자한테 어필할 만한, 뭐 소비자 그 어필될 만한 층이 좀 작다고 하더라도 이제 명백하게 어필되는 게 있는데 벨벳에는 그게 없기 때문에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 왜 그렇게 되는지는 다음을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올해 벨벳입니다. 올해 벨벳이랑 이제 경쟁할 만한 기기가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보다가, 어, 엘지 벨벳의 포지션이 매스 프리미엄이라고 해서 이제 많은 파, 많은 사람들에게 파는 기계라고 이제 천명을 했기 때문에 마찬가지 목적을 갖고 있는 갤럭시의 중급기를 갖고 왔어요. 올해 출시된 갤럭시 A51 파이브지예요. 파이브지가 지원돼서 제가 오일일 파이브지를 갖고 온 겁니다. 특히 국내 출시되기도 했고, 자, 출고가 같은 경우에는 좀 차이가 많이 납니다. 오십칠만 이천 원이죠. 에이 오십일이. 그렇기 때문에 한 삼십이, 삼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요. 화면 크기 같은 경우에는 아까보다도 조금 차이가 좀 많이 벌어졌죠. 육 점 오 인치랑 육 점 팔 인치. 그 대신 해상도는 똑같고요. 똑같이 올레드 패널이 들어가 있습니다. 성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이 오십일이 엑시노스 구백팔십이 들어가 있고 벨벳이 스냅드래곤 칠육오가 들어가 있는데, 제가 여기다가 우위 표시를 따로 하지 않은 이유는 어, 일단 칠육오 자체 성능이 어느 정도인지 평가할 만한 자료가 좀 부족을 했고요. 부족했고요. 칠육오의 상위 모델인 칠육오지를 비교를 해봤을 때 구백팔십에 비해서 조금 우위에 있는 정도여가지고, 그러면은 그거보다 하위인 칠육오는 구백팔십이랑 거의 비슷하거나 칠육오가 조금 더 아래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뭐 명백한 자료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뭐 따로의 우위 표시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벨벳 같은 경우에는 램이 이 기가 좀 더, 이 기가 정도 많고요. 팔 기가 램을 갖고 있고요. 내장 용량은 똑같아요. 백이십팔 기가로. 그리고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로 둘 다 확장이 가능합니다. 어, 카메라 부분에서부터 이제 전년도에 비해서 이제 조금 포지셔닝이 애매해진 그게 나오는데요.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갤럭시 오일에는 쿼드 카메라가 들어있어요. 후면에. 그리고 벨벳은 트리플 카메라가 들어있죠. 어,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카메라 개수가 많다고 뭐 무조건 우위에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쿼드 카메라가 들어가는 갤럭시 오일의 센서가 더 큽니다. 전반적으로. 어, 메인 카메라는 센서 크기가 똑같은데 이분의 일 인치 센서를 똑같이 들어갔는데, 어, 나머지 서브 카메라들의, 카메라들의 이제 센서 크기가 이 에이 오십일 쪽이 더 컸기 때문에 제가 우위 표시를 에이 오십일에다 줬고요. 어, 두 기계 모두 오아이에스가 없습니다. 사실 벨벳 같은 경우에는 오아이에스가 없다는 게 좀 논란이 크게 된 부분이 있는데, 사실 A51 파이브지의 가격대에서는 아, 없는 건 좀 그렇지만 육십만 원짜리 기기에 뭐 없는 거 거의 없, 없는 거가 대부분이니까 뭐 그러려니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구십만 원대 벨벳이 오아이에스가 없는 건 좀 논란이 될 만한 부분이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아, 구십만 원대 기계가 지금 생각나는 거로는 갤럭시 에스 텐 이가 이제 출고가가 벨벳이랑 거의 똑같았는데 걔는 그래도 메인 카메라는 오아이에스가 들어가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벨벳이 상대적으로 문제가 될 수도 있겠죠. 이 두 개를 똑같이 비교하려고 싶어도 가격 때문에. 그리고 전면 카메라는 A51에 삼십이 메가픽셀 카메라가 들어있고 벨벳은 전면에 십이 메가픽셀 카메라가 들어있어요. 어, 마찬가지로 삼십이 메가픽셀이라고 제가 우위를 표시해 놓은 건 아니고요. 센서 크기가 이쪽이 더 큽니다. 이쪽이 더 커서 A51에다가 우위 표시를 줬습니다. 어, 벨벳의 이제 또 다른 문제가 오디오에서 또 나오는데요. 어, 벨벳이 일단 스테레오 스피커를 갖고 있습니다. 어, 그거는 명백한 장점이죠. 모노에 비해서는 명백하게 장점이죠. 입체감을 더 줄 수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 그리고 또 근데 둘 다 이어폰 잭은 있어요. 뭐 그거는 노트 텐이 없었던 거니까 뭐 그게 이상했던 거고, 오일에 있는 거는 이상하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둘 다 이어폰 잭이 있는데 뭔가 하나가 없죠. Quad Quad 디에이씨가 빠져 있어요. 어, 사실 저는 Quad 디에이씨가 그렇게까지 필요한지는 잘 파악을 못했던 사람인데, 왜냐하면 플래그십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격이 전반적으로 올라가는 건데 가격이 올라가고 있으니까 저는 가격을 내리는 게 조금 더 경쟁력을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Quad 디에이씨로 인해서 음질이 좋아지더라도 그거를 체감할 수 있는 사람 사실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우리가 갤럭시 S 라인업이나 A 라인업이나 뭐 유선으로 들었을 때 크게 불편함을 느끼지 않듯이. 그렇기 때문에 저는 플래그십에서는 이걸 빼고 가격을 내리는 게 맞다고 생각을 했는데, 벨벳 같은 경우에는 이게 빠지긴 빠졌어요. 빠지긴 빠졌는데 사실 엘지 스마트폰에 몇 안 되는 스펙적 명백한 우위라고 할 수 있던 게 빠진 거잖아요. 근데 그러면서도 가격이 그렇게 많이 내려가지도 않았어요. 뭐 다른 성능과 다른 타사의 기계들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 그렇게 가격이 많이 내려가진 않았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좀 크게 마이너스, 마이너스라고 할 수도 있겠, 마이너스라고 할 수 있겠죠. 어, 말이 꼬이는데 이거는 뭐 소비자 측면에서 뿐만 아니고 비즈니스적인 관점에서도 이게 좀 의문인 그거죠. 의문인 전략이죠. 분명히 수요가 있는, 음, 아주 적긴 하지만 분명히 수요가 있는 기능이었는데 이걸 빼고 가격이 별로 안 내려갔다라는 건 이게 경영적으로, 경영학적으로 이게 옳은 선택인지 모르겠지만 여하튼 일단은 빠졌습니다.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이 오십일이 조금 더 큰 게 들어가 있어요. 벨벳이 사천삼백인데 비해서 에이 오십일은 사천오백 밀리암페어 배터리가 들어가 있어요. 뭐 큰 차이는 아니지만 일단 조금 더 많으니까 화면 크기도 좀 더 작기 때문에 배터리가 좀 더 오래 갈 수도 있겠죠. 대신에 벨벳은 이제 무선 충전을 지원합니다. 빠른 속도, 고속 무선 충전을 지원하기 때문에 여기선 또 위에 있다고 할 수 있겠죠. 어, 다른 기타 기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에이 오십일에서는 특별히 찾은 게 없는데, 벨벳 같은 경우에는 방수 방지, 밀스펙 만족, 그리고 스타일러스를 이제 별도로 지원을 한다는 점을 이제 내세우고 있는데, 이 두 개를 놓고 봤을 때 사실 큰, 크게 이제 사용자가 직접적으로 크게 느낄 만한 거는 제가 봤을 때 스테레오 스피커, 무선 충전, 방수 방진 정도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밀스펙은 밀스펙 자체가 이게 뭐 충격을 줬을 때 뭐 사용 가능한가 아니면 뭐 사용이 크게 지장을 주지 않는가 뭐 이런 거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근데 일반적으로는 떨어뜨렸을 때 좀 덜 깨지는 걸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그건 아니기 때문에 저는 내구성 측면에서 이게 완전히 큰 의미를 갖고 있진 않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스타일러스 같은 경우에는 별도로 구매를 해야 된다고 제가 표시를 해놨죠. 별도로 구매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크게 의미 없는 추가 기능을 생각을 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벨벳을 에이 오십일에 비해서 삼십만 원 더 줬을 때 추가로 얻을 수 있는 기능은 스테레오 스피커, 무선 충전, 방수 방진 정도가 크게 체감이 되실 거예요. 근데 이 세 가지가 다 합쳐서 삼십만 원 정도의 가치를 하냐, 그러니까 가치를 하느냐를 판단하기 전에 얘가 삼십만 원의 비용이 나오냐가 좀 의문이에요. 물론 무선 이 방수방진 인증변이 좀 비싸다고는 합니다. 좀 비싸다고 해요. 그래서 한동안 원플러스가 계속 이 방수방진을 인증을 안 받은 이유가 그거라고는 하는데, 여하튼 좀 인증 비용이 높은 거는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는데, 어, 스테레오 스피커랑 무선 충전이 그렇게 비싼 건가? 무선 충전은 그냥 코일 하나만 넣어주면 되는 거고, 스테레오 스피커는 심지어 스테레오 스피커는 그냥 위에 있는 수화부에서도 소리가 나오게 만들기만 하면 되거든요. 크게 저는 이게 비용을 잠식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삼십만 원의 가치가 있냐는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물론 이거 빼고도 뭐 후면에 유리가 들어가고 좀 더 디자인 예쁘고 이런 게 있긴 하지만, 그거로 삼십 몇만 원을 더 줄 수 있냐는 저는 쉽진 않은 것 같아요. 저는 디자인보다는 조금 더 기계 자체가 제공할 수 있는 좀 성능에, 성능이나 이런 기능에 조금 더 치중하는 편이기 때문에 벨벳이 그렇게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생각을 하진 않아요. 그렇다면은 이제 한 페이지 남죠. 제가 세 페이지로 정리를 한다 그랬는데, 그러면 남은 한 페이지는 뭐냐? 그거는 보시면서 확인을 해보시죠. 바로 노트 나인입니다. <laughs> 어, 조금 뜬금없는 기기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나온 지 거의 일 년 반이 됐죠. 지금 얘가 두 세대 전 기기니까 일 년 반 정도 됐죠.
어, 이걸 갖고 온 이유는 사실 이걸 갖고 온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벨벳이 스타일러스가 된다고 그래서 이걸 찾아왔습니다. 어, 노트 나인이랑 벨벳인데요. 얘 출고가는 한 십만 원 정도 차이 나요. 노트 나인이 십만 원 정도 비쌉니다. 물론 이거는 출고가가 내려온 거라서 그런 거고요. 뭐, 원래는 좀 더 비쌌어요. 근데 이제 출고가가 내려왔으니까 현재 시점에서 비교를 하자면 그런 거죠. 화면 크기는 벨벳이 조금 더 크고요. 벨벳이 육 점 팔 인치, 노트 나인이 육 점 삼 인치인데 해상도가 더 높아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해상도는 사람마다 이게 명백한 장점이다 하시는 분도 계시고 막 뭐 크게 느껴지지 않는 대로 하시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패스할게요. 그리고 성능인데 성능이 노트 나인은 구팔일공이 들어있죠. 엑시노스 구팔일공이 들어있어요. 어, 엑시노스 구팔일공이 스냅드래곤 팔사오, 그러니까 동세대의 퀄컴의 플래그십 칩셋에 비해서 지피유 성능이 좀 낮은 게 있어요. 지피유 성능이랑 씨피유도 아마 조금 낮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laughs> 스냅드래곤 칠육오 같은 이제 중급 칩셋한테 밀릴 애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트 나인이 명백하게 칩셋 성능에서 우위에 있고요. 대신 벨벳이 램이 좀 더 많고 어, 스토리지도 두 배 더 많습니다. 백이십팔 기가로. 노트 나인은 기본 용량이 육십사 기가이기 때문에. 그리고 카메라로 넘어가자면은 어, 노트 나인은 듀얼 카메라를 갖고 있었죠. 근데 벨벳은 후면에 트리플 카메라가 들어가 있어요. 제가 이것도 역시 카메라 개수 때문에 이거를 위에 표시해 놓은 거 아니고요. 센서 크기를 봐서 제가 이거를 표시를 해 놓은 겁니다. 뭐 개수가 많은 거는 일단 장점이긴 한데요. 근데 카메라 구성이 또 달라서 이게 또 명백한 우위라고 하기도 좀 애매할 수도 있겠네요. 왜냐면은 갤럭시 노트 나인은 일반각과 망원이 들어가 있는데, 이 엘지 같은 경우에는, 이 벨벳 같은 경우에는 메인 카메라랑 초광각 그리고 접사 센서가, 접사 렌즈가 들어있기 때문에 좀 구성이 달라서 뭐 망원이 필요하면은 노트 나인 좀 더 우위에 있다고 보실 수도 있겠, 있을 것 같아요. 또 다른 카메라에서 이제 차이점은 노트 나인은 이제 플래그십이었으니까 듀얼 오아이에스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메인 카메라고 망원 카메라고 둘 다 오아이에스가 있어요. 근데 벨벳은 둘 다 없, 아니 셋 다 없어요. 어, 전면 카메라로 넘어오면은 이제 벨벳이 십이 메가픽셀 카메라로 이제 화소수도 높고 센서도 조금 더 커요. 센서도 조금 더 큰데 그 대신 노트 나인 같은 경우에는 에이에프가 들어가 있어요. 오토포커스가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초점 거리를 이제 맞추기에 좀 더 편한 부분이 있죠. 이제 이게 또 문제인데, 오디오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스테레오 스피커가 들어있고 노트 나인은 스피커도 꽤 괜찮은 편인데 어쨌든 둘 다 스테레오 스피커가 들어있고 둘 다 이어폰 잭이 있어요. 어, 벨벳에서 하드 하이파이 Quad-디에이씨가 빠지면서 이제 오디오에서의 강점이 전혀 없어진 거죠. 이제 다른 휴대폰에 비해서 플래그십이랑 비교했을 땐 이제 이어폰 잭이 있다는 장점을 빼면은, 그러니까 플래그십엔, 요즘 플래그십은 이어폰 잭이 없으니까 그거를 빼면은 이전에 나왔던 플래그십이랑 비교했을 땐 전혀 오디오에서 우위를 가지는 게 없어요. 이 하드웨어 상으로는.
배터리 같은 경우에 벨벳이 좀 더 많습니다. 사천삼백 밀리암페어인데요. 어, 화면 크기가 크기 때문에 배터리 수명은 뭐 비슷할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어, 해상도가 낮기 때문에 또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날 것 같진 않고요. 그리고 노트 나인과 벨벳 모두 고속 충전과 고속 무선 충전을 지원을 해요. 뭐 그 측면에 있어서는 비슷하죠. 어, 이제 기-, 다른 나머지 스펙을 보면은 둘 다 방수 방진 지원되고요. 어, 밀스펙 만족하고요, 벨벳은. 그리고 둘 다 스타일러스를 지원을 하죠. 이제 이쪽 노트는 S펜, 그리고 벨벳은 이제 자체 엘지 스타일러스, 엘지 액티브 펜 이런 거를 쓰죠. 근데 노트 나인은 스타일러스가 내장이에요. 벨벳은 따로 구매하셔야 돼요. 어, 이 스타일러스가 내장되냐 아니면 따로 파냐도 저는 사실 우위가 없다고 생각하는데, 우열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일단 별매를 해야 된다는 것 자체가 이제 추가 비용을 요구하기 때문에 내장돼 있는 건 장점이라 생각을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스타일러스 내장에다가 우위가, 우위에 있다고 표시를 했습니다. 어, 이렇게 놓고 또 보면은 이 두 개를 놓고 보-, 비교를 했을 때 출고가가 십만 원 정도 싸긴 하죠. 싸긴 한데, 음, 얘도 마찬가지로 명백한 우위가 있다고 보긴 어려워요. 뭐 램이 좀 더 많고 스토리지가 기본이 두 배고 트리플 카메라다 정도. 어, 배터리 용량 조금 크게 차이는 없으니까 빼고 생각을 했을 때 아까 밀스펙 만족하는 건 크게 실생활에서는 의미가 없다고 말씀드렸고, 유-, 후면에 유리면은 특히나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체감이 될 만한 거는 두 배의 내장 용량, 그리고 카메라 렌즈가 하나 더 있다 정도인 것 같은데, 그마저도 카메라 구성이 노트 나인과는 다른, 그러니까 노트 나인 완전히 배척되는 거잖아요. 망원이랑 초광각 접사니까 완전히 배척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명백하게 우위라고 할 수 있나? 이것도 좀 애매하고, 노트 나인이 오아이에스가 들어가 있고 기본적으로 스타일러스를 지원을, 그러니까 하나 주고 심지어 폰에 직접 들어가기까지 하니까 이 측면에서 또 이제 과거의 플래그십이랑 과거의 다른 타사의 플래그십이랑 벨벳이랑 비교했을 때 얘가 좀 더 싸더라도 이게 우위라고 할 수 있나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죠. 특히나 제가 노트를 갖고 온 거는 스타일러스 때문에 갖고 온 거지만 엘지 자, 자사의 전 플래그십만 보더라도 출고가가 벨벳보다 좀 더 싸요. 지팔이나 지세븐 같은 거를 놓고 보면은 벨벳이 좀 더 싸다, 좀 더 비싸요. 근데 거기서 오아이에스가 빠지고, 어, 센서, 뭐 센서 크기도 그렇게 차별화가 되지 않고, 어, 그렇다고 지세븐이랑 지에잇은 똑같이 밀스펙 만족하고 방수방진 되고, 그런데 이게, 아, 이게 명백한 벨벳에 그게 있다고 어려운 시점이죠. 아무리 봐도 뭐 아이폰 에스이가 너무 가성비가 갑으로 나와서 에스이한테 선체로 죽었다라는 얘기가 같이 계속 나오지만, 그거를 빼고 보더라도 아이폰 에스이를 빼고 안드로이드 진영에서만 보더라도 갤럭시 노트 나인, 뭐 출고가 똑같은 갤럭시 에스 텐 이, 그리고 이 아까 봤던 갤럭시 A51 파이브지라든지 아니면 자사의 지에잇, 지에잇, 지세븐 아니면은 혹시라도 파이브지가 필요하시다거나 하시면은 보조금을 좀 받거나, 이제 요즘 많이 싸게 풀거든요. 브이오십, 브이오십 에스 같은 것도 싸게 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벨벳의 입지가 너무 좁다는 게 저는 궁극적인 문제인 것 같아요. 특히나 Quad-DAC도 빼고 후면 카메라 오아이에스도 빼고, 이게 전작에 비해서 싸졌다고 과연 이게 이 정도 마이너스가 과연 용납이 되는지는 전 이해가 잘 안 됩니다. 그런 측면에서 벨벳의 이번 선택은 너무 끔찍해요. 끔찍합니다. 이게 잘 팔릴런지 모르겠지만 엘지에서도 이제 많이 팔려고 뭐, 아, 이 년 뒤에 우리 기계 다, 다시 사주면은 내가, 우리가 오십 퍼센트 할인해 줄게 뭐 이런 얘기 하고 있지만 이게 크게 메리트가 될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게 실질적으로 가격을 깎아주는지도 전 잘 모르겠고. 네, 그렇습니다. 아, 체험단 떨어진 것 때문에 너무 부정적으로만 얘기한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 하실 수도 있는데 그렇진 않아요. 사실 저는 벨벳의 디자인을 꽤 좋아하는 편이에요. 특히나 그 갤럭시 에스이십의, 에스이십 울트라의 디자인을 보고서는 와, 벨벳이 완전 선녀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진짜 디자인을 미는 이유가 있, 있는 것 같아요. 디자인 빼고는 크게 우위가 없어요. 우위가 없어요. 봐봐요. 우위가 크게 없습니다. 이거는 의미 관련 없는 거지만 이게 중급기나 아니면 전세대 플래그십에서 명백하게 이 돈을 더 주거나 비슷한 가격대에서 벨벳을 선택할 만한 그게 거의 없기 때문에 너무나도 좋은 소리를 하기 어렵네요. 여기까지고요. 혹시라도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든지 아니면은 잘못된 정보가 혹시라도 있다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